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슬리퍼인데요. 이렇게 크록스 모양을 하고 있는 산리오 어, 시나모롤이라고 하던데요. 이렇게 슬리퍼 준비해 보았고요. 이렇게 지비츠 장식들이 지퍼백에 같이 들어있는데요. 저는 큰 것이 싫어서 이 산리오 얘는 빼고 나머지 캔디 모양이랑 리본 모양 같은 것들을 지비츠 장식해 보았습니다. 네, 이렇게 커다란 거 좋아하시고 얘가 귀엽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이나 위쪽에 꼽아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꼽을 때 지비츠가 탁 하고 잘 들어가고 안착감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잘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. 길에서 다닐 때 말이죠. 이렇게 한번 신어볼게요. 저는 이백삼십 사이즈라서 삼십육에서 삼십칠 사이즈 이렇게 시켰는데요. 어, 약간 헐렁하긴 하지만 뒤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발이 빠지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고요. 편하게 신으시려면 요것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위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슬리퍼로 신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이렇게 시나모롤이라고 예쁘게 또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보이니 요것도 참 이쁠 것 같고요. 어, 착용감은, 아, 착화감은 굉장히 푹신하고 크록스보다 훨씬 더 푹신한 것 같고 가장자리가 이렇게 많이 보트 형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굉장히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만족스럽네요. 가격은 원래 가격이 사천 원인데요. 어, 십 퍼센트 할인 기간에 사서 삼천육백 원에 사게 되었습니다. 네, 또 비교를 하나 해드리고 싶은 상품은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가 붙어있는 어, 슬리퍼인데요. 요것도 일체형이라서 오래 신어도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요. 바닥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. 오, 약간 올록볼록 해가지고 욕실하러도 좋을 것 같네요. 음, 이 상품은 이천 원인데요. 십 퍼센트 할인 기간에 사서 천팔백 원에 사게 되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굉장히 바닥이 푹신, 푹신하고요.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 어, 얘는 조금 많이 큰 것 같네요. 똑같이 산리오 얘처럼 삼십육에서 삼십칠 샀는데 이백사십이나 이백오십이신 분들도 신어도 될 만큼 굉장히 큽니다. <laughs> 이것은 발 큰 사람에게 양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발볼이 좁고 발등이 낮는데 위에도 굉장히 많이 놀기 때문에 조금, 어, 좀 발이 다 큰 다른 분들이 신는 게 좋고요. 이 곰돌이 슬리퍼는 한 사이즈 작은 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